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과 함께한 20년의 시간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통종합복지관의 개관 20주년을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은 2004년에 설립되어 지역사회의 발전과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2006년 첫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2010년에는 첫 번째 확장 공사를 마치고 2015년에는 자원봉사자 수 1000명을 돌파하는 등 많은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2019년에서 2020년에는 다양한 공모사업을 바탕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새로운 사회적 위험을 해소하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실시하였으며 지역 주민의 욕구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에 초점을 맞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공모사업을 확대하고 지역사회의 환경을 위해 전 직원과 주민이 함께 노력하였습니다. 2023년까지 지역 주민의 목소리를 반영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여 지금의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될 수 있었습니다. 2009년 대한불교 조계종 사회복지재단과의 위수탁 체결을 통해 현재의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운영사찰은 수원사로 우리의 미션은 주민의 삶을 행복하게 열어주는 최고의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며 비전은 행복한, 친근한, 활기찬 복지관입니다. 복합적인 어려움을 가진 지역 주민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모두가 행복한 지역사회를 위해 아동부터 어르신, 장애인들 모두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평등하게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매년 개최하면서 아이들이 활기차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급증하는 1인 청년 가구의 새로운 사회적 위험을 방지하고자 서로가 친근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 직원 ESG 경영을 통해 84개 사업 및 기관 운영 분야에 적용하고 있으며 이를 자체 평가한 결과 전체 94%에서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 대한 실천이 우수하고 양호하다고 진단하였습니다.
복지관의 예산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관내 다양한 복지 사업을 영위하고 소외계층과 더불어 일반 지역 주민들에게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이용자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태로 인한 거리두기로 감소하였다가 이전만큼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나날이 증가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복지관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후원금과 후원품은 직원들의 노력을 통해 지역사회 내 소외된 주민들에게 더욱 다양한 자원을 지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자원을 발굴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통복지관에서 12년째 동화구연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연희복입니다. 동화구연 봉사부서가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영통 지역에 복지관이 있다는 것은 큰 자랑이죠. 네, 이렇게 복지관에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내가 가진 재능을 나눌 수도 있고요. 요 주변에 주민들이 관심을 갖고 많이 참여해서 네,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합니다.
저는 영통누리원을 통해 7년째 복지관을 지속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총무 한국지입니다. 제가 이제 수원에 오랫동안 거주하면서 저도 어릴 때 도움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저 유년 시절 때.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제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좀 도와줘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영통에 온 지 7년 됐거든요. 오면서 이제 진성호 회장님 만나면서 이렇게 좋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수원에 산 지가 한 40년 가까이 됐고요. 현재는 지금 서수원 호매실동에 살고 있습니다. 이름은 박병길입니다. 저한테는 상당히 정신적인 자양분을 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면은 같이 수업하던 선배분들하고 식사도 하면서 살아갔던 그 세상사 얘기도 나누고, 그래서 정신과 신체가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21년 4월 1일부터 영통종합사회복지관 관장으로도 3년 3개월간 재직한 이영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영통종합사회복지관 청년 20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20주년이 되기까지 가장 많은 노력을 해주신 이용자분들, 자원봉사자분들, 후원자분들, 그리고 다 함께 시민들을 위해 열과성을 다 함께 하신 영통복지관 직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발전되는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간 경기도청에서 공직생활의 마침표를 찍고 지난 7월부터 영통종합사회복지관장으로 취임한 이필신입니다. 우리 복지관은 2004년 7월 개관 이후 20년 동안 주민들이 사회적 서비스 욕구를 충족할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 서비스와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호 소통하며 존중과 신뢰하는 친근한 복지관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주민 중심의 주도적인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행복하고 활기찬 복지관입니다. 지난 20년간 닦아놓은 토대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주민의 삶을 행복하게 열어주는 최고의 복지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간 묵묵히 믿고 함께해 주신 지역 주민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우리 복지관이 20년 동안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개관 20주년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달 어린이 도서관 사서 이연수입니다. 반달 어린이 도서관은 지역 어린이들과 지역 주민에게 좋은 책과 쾌적한 독서 환경 마련, 책을 매개로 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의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헬스 지도를 담당하고 있는 입사 19년차 트레이너 유성칠입니다. 우리 복지관에는 깔끔한 헬스장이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바닥 리모델링을 진행해서 쾌적하고 안전하게 운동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수영장도 있다는 점이 장점인데요. 최근에 옥상 방수 공사를 통해서 누수도 해결이 되고 20년이 되었으나 20년이 된 것 같지 않다는 점이 큰 자랑거리인 것 같습니다. 개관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불교조계종 수원사 주지 보선입니다. 영통종합사회복지관 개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나눔과 복지를 실천하고 있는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사회 내에 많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필신 관장님과 직원 여러분 모두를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통종합사회복지관 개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시 무지역 국회의원 염태영입니다. 오늘 영통종합사회복지관 20주년 축하 인사를 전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또한 새로 취임하신 이필신 관장님을 비롯한 우리 직원 여러분께도 축하 말씀드립니다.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은 지난 20년간 지역사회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해오셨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친환경 그린라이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알리고 또 이를 실천하는 모습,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참가자들이 직접 친환경 제품을 만들어서 사용함으로써 일상에서부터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또 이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준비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애인 주간복지보호센터 이런 운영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인 장애인분들에게 그에 필요한 지원과 서비스를 제공해서 이분들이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활발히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기도 하죠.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의 이러한 노력은 우리 사회가 더욱 포용적이고 또 지속 가능한 발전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우리 지역사회 발전과 복지 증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힘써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요. 20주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무궁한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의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20년 동안 영통종합사회복지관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지역 주민, 후원자, 자원봉사자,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의 헌신과 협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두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20살의 젊고 활기찬 기운으로 수원 지역의 복지 발전을 위해 함께 성장해 나아가 더욱더 번영하고 지역사회의 등불로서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